꼭 가봐야 할 유럽의 명소 10곳. 1. 프랑스 파리. 에펠탑, 루브르 박물관, 노트르담 대성당, 예술과 문화, 패션의 중심지. 2. 이탈리아 로마. 고대 로마의 유적지, 콜로세움, 로마 포럼, 바티칸 역사와 예술이 살아 숨쉬는 곳. 3. 스페인 바르셀로나. 사그라다 파밀리아와 구엘 공원, 가우디의 독특한 건축물. 4. 영국 런던. 버킹엄 궁전, 타워 브리지, 대영 박물관, 전통과 현대가 조화. 5. 스위스 인터라켄. 알프스 산맥의 아름다운 경관. 하이킹, 스키, 패러글라이딩. 6. 그리스 산토리니. 흰색 집들과 푸른 지붕, 지중해의 청명한 바다. 7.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운하, 반 고흐 미술관, 안네 프랑크의 집 등 역사와 예술이 가득. 8. 크로아티아 두브로브니크. 중세 성벽 왕좌의 게임의 촬영지, 깨끗한 바다와 멋진 풍경, 고대 건축물. 9. 체코 프라하. 프라하성, 구시가지 광장, 카를 다리 등 중세 유럽의 매력적인 도시. 10. 아이슬란드 골든 서클. 게이시르 싱벨리르 국립공원, 굴포스 폭포, 자연의 신비로운 경험, 독특한 지형과 온천 화산.